예수 믿는 자에게 교회는 아주 익숙한 단어입니다. 저 개인적인 경험을 돌이켜보면 그레이스홀에 처음에 왔을 때 제 눈을 어디에 둬야 할지 몰랐습니다. 그런데 매주 주일 성수를 하면서 제 눈이 이제 조금 이렇게 뜨여지게 되고 지금은 교회라고 하면 아주 익숙한 그와 같은 단어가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들은 아마 저보다 훨씬 더 연륜이 깊으시기 때문에 친숙할 것입니다. 그런데 누군가가 여러분들에게 교회가 무엇입니까? 라고 물으면 조금 당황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이것은 마치 경제학을 전공하는 학도에게 경제가 무엇이냐라고 물으면 당황하기 마련인 것과 같은 것입니다. 저는 오늘 베드로전서 말씀을 통해서 교회의 본질에 대해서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렇게 인사를 한번 시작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전복을 땁시다. 이렇게 한번 인사를 하시면 좋겠습니다. 우리 모두 전복을 땁시다. 본문은 베드로가 쓴 편지입니다. 1절은 베드로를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라고 소개합니다. 사도 베드로의 원래 이름은 시몬입니다. 시몬은 침례 요한의 제자인 그의 형제, 아마도 동생일 것 같은데요. 안드레의 전도를 받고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났습니다. 요한복음 1장 35절 이하를 보면 예수께서 거니시는 본 침례 요한이 두 제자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보라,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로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자 이 두 제자인 안드레와 사도 요한이 예수님을 찾아갑니다. 예수님께서 두 제자가 오는 것을 보고 이렇게 묻습니다. 무엇을 구하느냐? 라고 하자 이 두 사람이 랍비여, 선생님이여, 어디 계십니까? 라고 묻습니다. 예수님께서 아주 짧지만 임팩트 있게 말씀하십니다. 와서 보라라고 하는 것입니다. 안드레가 예수님과 한나절을 보낸 다음에 형 시몬에게 찾아가서 다음과 같이 고백합니다. 우리가 메시아를 만났다.
안드레는 자기 형 시몬의 손을 이끌고 예수님께 찾아갑니다. 그럴 때 예수님께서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요한의 아들 시몬아, 바요나 시몬아, 바가 아들이란 것이고 요나는 요한의 줄임말입니다. 장차 네가 게바라 하리라, 이렇게 선포하십니다. 예수님이 지어주신 게바라는 이름은 아람어인데 이 이름을 헬라어로 표기하면 페트로스, 그 음을 따면 베드로가 됩니다. 게바 혹은 베드로는 반석이라는 뜻입니다. 쉽게 말하면 돌이라는 뜻입니다. 우리는 여기서 하나의 질문을 던져봐야 합니다. 왜 예수님께서는 시몬에게 반석이라는 이름을 지어 주셨을까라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 카톨릭은 마태복음 16장 18절 말씀, 너는 베드로라, 내가 이 반석 위에 내 교회를 세우리라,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는 말씀에 의지해서 베드로를 초대 교황으로 추대합니다. 지금도 캐톨릭에서는 제1대 교황을 베드로라고 하고 있습니다. 캐톨릭의 이런 성경 해석이 타당할까요? 그렇지 않습니다. 예수님을 만난 베드로는 그날 이후 지속적으로 이렇게 질문했을 것 같습니다. 왜 주님께서 내 이름을 돌이라고 지었을까? 여러분들 돌이란 이름이 기분이 좋을까요? 나쁠까요? 그다지 유쾌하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흥미롭게도 사도 베드로는 노년이 되어서 이 반석이라는 이름의 영적 함의를 깨닫기 시작합니다. 우리는 그 실마리를 에베소서 2장 20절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너희는 사도들과 선지자들의 터 위에 세우심을 입은 자라. 그리스도 예수께서 친히 모퉁이 돌이 되셨느니라. 물론 교회는 선지자들과 사도들의 터 위에 서 있습니다. 하지만 시몬이 깨달은 것은 뭐냐 하면, 만약에 예수 그리스도가 모퉁이 돌이 되지 않았더라면 교회는 절대 세워질 수 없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을 깨달은 시몬 베드로는 베드로전서 2장 4절에서 다음과 같이 증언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보배로운 산돌이다 라고 말입니다.
이 편지를 쓸 때 게바는 자신의 삶이 얼마 남지 않았다는 것을 직감적으로 알았을 나이가 되었습니다. 베드로 후서 1장 14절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나도 나의 장막을 떠날 날이 임박한 줄로 앎이라. 오늘 성경 본문은 이 노사도가, 성격이 격정적인 이 노사도가 예수님을 만나고 난 다음에 급격하게 변하고 난 다음에 자신의 삶을 되돌아보면서 쓴 눈물의 편지라는 것을 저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동시에 로마 네로 황제의 본격적인 박해로 인해서 연약할지로 연약해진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 등 지역에 흩어진 예수 믿는 형제 자매들의 연약한 손과 연약한 무릎을 세워주기 위해서 쓴 편지입니다. 오늘의 성경 본문은 교회의 본질에 대해서 세 가지의 비밀을 가르쳐줍니다. 지금부터 전북을 펴겠습니다. 첫째, 교회는 택함받은 자들입니다. 우리 모두 2절 말씀을 함께 천천히 읽어보겠습니다. 곧 하나님 아버지의 미리 아심을 따라 성령이 거룩하게 하심으로 순종함과 예수 그리스도의 핏뿌림을 얻기 위하여 택하심을 받은 자들에게 편지하노니 은혜와 평강이 너희에게 더욱 많을지어다. 2절에서 우리가 주목해야 할 단어는 바로 택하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택하심을 받은 자들은 부르심을 받은 자들이라고 해석해도 좋습니다. 오히려 그렇게 해석하는 것이 더 맞다고 저는 봅니다. 왜냐하면 교회는 헬라어 에클레시아라고 하는 것을 번역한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 에클레시아라는 단어 속에는 뭐뭐로부터라고 하는 단어와 부르다라고 하는 단어가 함께 들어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또 두 가지 질문을 던져야 됩니다. 하나는 누가 우리를 부르셨는가라고 하는 부르심의 주체에 대한 얘기고, 또 하나는 어디로부터 우리를 부르셨는가 라고 하는 부르심의 장소에 대한 것입니다. 부르심의 주체와 부르심의 장소입니다.
제 어린 시절을 떠올려 보면 영화 시네마 천국의 어린 주인공 토토처럼 학교에 갔다 오면 숙제를 빨리 마치고 친구들이 부르기를 기다렸습니다. 상호야, 놀자. 지금도 제 귓가에 생생하게 그 친구들 목소리가 들립니다. 그러면 저는 할아버지 할머니와 눈빛을 교환하고 어머니 몰래 친구들과 놀았습니다. 진짜 재미있었습니다. 뭘 했는지 내가 기억나지 않지만 재밌게 놀았습니다. 요즘 아이들은 절대 생각할 수 없는 자유로움을 누렸습니다. 하지만 어린 시절의 제 모임은 사람이 사람을 부른 모임이었습니다. 그런데 성경이 말하는 택하심을 받은 자들의 모임은 하나님이 인간을 부르셨다는 점에서 근본적인 차이가 있습니다. 그러면 택하심을 받은 자들은 성부 하나님께서 부르셨습니다. 그런데 이때 놀라운 이야기가 나옵니다. 에베소서 1장 14절을 보면 이렇게 말씀합니다. 창세 전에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택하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창세 전에. 제가 논리적으로는 이성적으로는 절대 이해가 되지 않습니다. 아무튼 믿음으로 받아들이면 천지 만물을 짓기 이전에 우리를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8장 29절 30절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하나님이 미리 아신 자들을 또한 그 아들의 형상을 본받게 하기 위하여 미리 정하시고 미리 정하신 그들을 부르셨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미리 아시고 미리 정하시고 부르셨습니다. 오, 깊도다. 하나님의 지혜와 지식의 풍성함이여, 그의 판단은 헤아리지 못할 것이며 그의 길은 찾지 못하도다 라고 하는 이 바울의 고백이 우리의 고백이 되어야 하지 않겠습니까? 더구나 택하심을 받은 자들은 성령 하나님의 거룩하게 하심으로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또 택하심을 받은 자들은 하나님, 성자 하나님, 곧 예수 그리스도의 순종함과 피뿌림을 얻기 위하여 부르심을 받았습니다.
우리를 부르신 주체는 삼위일체 하나님이십니다. 그러면 두 번째, 어디로부터 우리를 부르셨을까요? 부르심의 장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를 흑암에서 부르셨습니다. 아담의 후손인 모든 사람들은 사회적 지위가 아무리 높고 부자든 가난한 사람이든 그 누구라도 예외 없이 죄와 사단과 죽음의 권세에 짓눌려서 신음할 수밖에 없는 존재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흑암에 처한 한 영혼 한 영혼을 자신의 보배로운 피, 보혈로 부르셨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9절은 이것을 이렇게 선포합니다. 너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했다. 이 말씀의 선포는 우리를 흑암의 권세에서 건져내사 그가 사랑하시는 아들의 나라로 옮기셨다는 골로새서 1장 13절 말씀과 정확히 일치합니다. 결국 우리는 길 잃은 양과 같은 존재입니다. 중동지방 사람들에게 가장 치욕스러운 욕은 양 같은 놈입니다. 그들에게 양이라는 동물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과 정반대로 생각이 모자라고 어리석으며 고집이 세고 남의 말에 귀를 기울일 줄 모르고 지저분한 동물입니다. 더구나 양이라는 동물은 시력이 나쁠 뿐만 아니라 이빨이 튼튼하지 못해서 누가 침범해도 전혀 방어하지 못하는, 나약하지 못하는 그와 같은 존재입니다. 그러나 긍휼이 풍성하신 하나님께서는 그 양을 찾아내셨습니다. 베드로전서 2장 25절은 이렇게 증언합니다. 너희가 전에는 양과 같이 길을 잃었더니 이제는 너희 영혼의 목자와 감독 되신 이에게 돌아왔느니라 고 말입니다.
지난 66년의 전통과 역사를 자랑하는 원주침례교회도 예외가 아닙니다. 제2차 대전이 끝난 후 재래식 무기의 전투장이 된 한반도에 수많은 이들을 이 전쟁은 구렁텅이로 몰아넣었습니다. 1952년은 가장 전쟁이 치열한 때였습니다. 수많은 영혼들이 방황하고 있을 때 자비가 풍성하신 하나님께서는 양 같은 몇 사람을 부르셨습니다. 그 이름이 바로 김승학 전도사, 전정숙, 조복술, 이연순, 병장순 등입니다. 그렇습니다. 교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부르심을 받은 자들의 모임입니다. 예수님께서 두세 사람이 내 이름으로 모인 곳에는 나도 그들 중에 있느니라는 마태복음 18장 20절 말씀의 성취가 바로 교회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들이 교회의 첫 번째 본질이라면 두 번째 본질은 무엇일까요? 교회는 나그네입니다. 첫 번째가 교회의 소속에 관한 것이라면 두 번째는 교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에 대한 것입니다. 우리 다 함께 본문 1절을 천천히 읽도록 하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사도 베드로는 본도, 갈라디아, 갑바도기아, 아시아와 비두니아에 흩어진 나그네. 아멘. 여기서 우리는 나그네라는 단어에 주목하고자 합니다. 여기서 말하는 나그네는 임시 체류하는 외국인에 가깝습니다. 교회의 두 번째 본질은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이 땅에서 임시 체류하는 외국인과 같은 삶을 살아야 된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또 여기서 우리가 질문을 던질 수가 있습니다. 왜 예수 믿는 자는 이 땅에서 외국인과 같은 삶을 살아야 할까요? 라는 질문입니다. 그것은 이 땅이 예수 믿는 자에게는 본향이 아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 믿는 자는 보다 나은 본향, 저 천국을 사모한 자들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고난 받으시던 날 밤 빌라도 앞에 서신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증언하셨습니다. 내 나라, 곧 하나님 나라는 이 세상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만일 내 나라가 이 세상에 속한 것이었더라면 내 종들이 싸워 나로 유대인들에게 넘겨지지 않게 하였으리라. 이제 내 나라는 여기에 속한 것이 아니니라. 그러면 어떻게 사는 것이 나그네 된 삶의 모습일까요? 성경인물 중에서 나그네의 삶을 가장 잘 증언한 사람이 바로 야곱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죽었다고 생각했던 사랑하는 요셉이 살아있고, 그것도 대애굽 제국의 제2인자 국무총리가 되어서 자신을 태우기 위해서 수레를 보낸 것을 눈으로 보고 용기를 얻은 야곱은 내 아들 요셉이 지금까지 살아있으니 내가 죽기 전에 가서 그를 보리라고 말한 후 애굽으로 나아갑니다. 바로 왕 앞에 선 야곱은 그 왕을 축복 기도한 다음에 다음과 같이 증언합니다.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라고 말입니다. 그러면 이 땅에서 어떻게 사는 것이 나그네 된 삶일까요? 베드로 사도는 다음과 같은 기준을 제시합니다. 예수 믿는 우리는 세상이 친숙합니까? 낯섭니까? 특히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기에 우리가 자신과 너무나 같다고 생각합니까? 다르다고 생각합니까? 베드로는 예수 믿는 자는 세상을 낯설게 살아라고 합니다. 저는 이 말씀 앞에 예통할 수밖에 없습니다.
교회의 세 번째 본질은 흩어진 자들입니다. 본문 1절에 흩어진 자들은 디아스포라라는 단어를 번역한 것입니다. 디아스포라는 우리가 너무나 익숙한 단어입니다. 흩어진 유대인들을 의미하죠. 하지만 디아스포라는 유대인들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그것은 세계 만방에 흩어져 있는 예수 믿는 자들을 성경은 디아스포라라고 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디아스포라는 지리적인 의미도 있지만 그 속에는 보다 영적인 함의가 들어있습니다. 디아스포라에는 통하여라는 의미와 씨앗이라고 하는 스포라라고 하는 의미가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본도와 갈라디아 등 여러 지역에 흩어진 자들은 세상에 뿌려진 하나님의 말씀, 곧 씨앗, 스포라입니다. 살아있고 영존하는 하나님의 말씀은 썩지 않는 씨앗입니다. 우리가 거듭난 것은 썩지 아니하는 씨, 곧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 곧 복음의 말씀으로 되었다는 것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마태복음 13장에는 네 가지 땅에 씨를 뿌리는 사람에 관한 비유가 나옵니다. 어느 날 바닷가에 가신 예수님께서 배를 타신 다음에 이렇게 비유하십니다. 씨를 뿌리는 자가 뿌리러 나가서 뿌릴새 더러는 길가에 떨어짐에 새들이 와서 먹어버렸고 더러는 흙이 얕은 돌밭에 떨어짐에 흙이 깊지 아니함으로 곧 삭이 나오나 해가 돋은 후에 타서 뿌리가 없어 말랐고 더러는 가시떨기 위에 떨어짐에 가시가 자라서 기운을 막았고 더러는 좋은 땅에 떨어짐에 어떤 것은 100배, 어떤 것은 60배, 어떤 것은 30배의 결실을 하였느니라. 그렇습니다. 여기 모인 하나님의 택하심을 받은 자들은 본향을 향해 나아가는 디아스포라, 곧 말씀의 씨앗입니다. 우리는 100배의 열매를 맺는 자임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교회의 본질은 첫 번째, 택하심 받은 자들은 교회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어두운 데서 불러내어 그의 기이한 빛에 들어가게 하신 하나님의 긍휼로 탄생한 것이 교회입니다. 둘째로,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이 땅에서 나그네의 삶을 살아가야 합니다. 교회가 나아가야 할 방향은 이 땅이 아닌 우리의 본향인 저 천국이기 때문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부르심을 받은 자들은 천국을 향해서 순례길을 가는 자들, 곧 썩지 않고 살아있고 영존하신 하나님의 말씀의 씨앗입니다. 우리 모두 금년 한 해 100배의 결실을 맺는 축복이 우리 모두에게 임하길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자, 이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우리가 묵상 기도를 하면 좋겠습니다.